제가 약간 연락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라 복루도 끝나고 연락한 분들 한 8분, 9분 정도 있는 듯? 강진님하고 리코님하고 린님하고 <laughs> 타비님하고 희나님하고 리제님하고 <laughs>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뭔가 다들 아시는 것 같은데. 발음 교정 팁이 있나요? 겁나 많이 이야기하기. 근데 이게 구조적으로 안 되는 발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나 아르 발음 안 돼. 아르 발음이 왜 안 되지?
Penne arrabbiata.
<laughs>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아니 그렇게 잘하는 거예요? 아나운서들 발음 연습 나무젓가락으로 많이 해요. 나무젓가락 뭘로? 펜 물고 말하는 건가? 기다려봐, 내가 마침 또 페토가 쓸만한 당근 샤프가 있으니까.
펜 물고, <laughs> 펜을 물고 모나미 볼펜 정도면 근데 좀 크다.
펜이 너무 두꺼워.
입이 안 담으면?
<laughs> 연필 쓰자.
안녕하세요. 하나코 나나입니다. 지금 연필을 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침이 안 삼켜지네요. 이 연필에 나중에 이빨 자국이 남을 것 같네요. 연필 안 팔 겁니다. 여권 최고 채신의 말들 매매 저번에 배고 잡아 배고 퍼져 내걸 만들어 채걸 창조 계속하고 배권 잡아 배불 나를 배번 배번 닥쳐 정거 장조 서여 채걸 참아요 여태껏 하던 대로.
나나 소리를 들어보면 압력이 잘 잡혀있는 소리인 것 같아.
압력 잘 느껴져? 꽉 찼지?
<laughs> 압력 밥솥 느낌이었어.
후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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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캐리해줄게!